안철수의 정치적 생명은 전 끝났다고 봅니다.
끝났죠.
돌아가신 분 유지를 받들겠다. 또 국회 정론관에서 국민들한테 약속했죠. 이거 배신한 거는 맞아 죽어도 싸다.
안철수 엑스파일이라고 그래서 초심 못 보셨어요?
예.
뭐 한 40까지 된다고 그러는데 하여튼간에 뭐 보지는 못했는데, 그런데 이게 패턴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지난번에 그 이준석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 그 성매매 의혹 있다고 가세연에서 발표했잖아요.
예, 예.
처음에 이준석과 윤석열이 굉장히 그 씨름할 때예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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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서로 간에 갈등 일으킬 때예요.
예.
그런데 그게 문제가 언론에 보도되고 난 이후에 이준석이가 꼬리를 내리고, 그러면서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언론에 났을 때 그 성매매 의혹 사건을 주감증언에 넘겼다고 그랬는데 이준석과 윤석열이가 타협하면서 서울경찰청으로 내려갑니다.
예, 예. 음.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이 야밤 기습 단일화 하기 이틀 전에 가세연에서 안철수 엑스파일 얘기를 합니다. 내용은 얘기 안 하고 까겠다, 이게 있다 하면서 얘기해요.
음, 음, 음,
이재명 후보의 결선 투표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음.
이거야말로 이걸 제도화 시켜야 이러한 밀실, 거래, 이러한 단일화 가능성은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전선거, 이게 지금 선거가 거의 한 절반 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40% 정도 투표를 한다고, 80% 정도 한다고 하면 30몇 프로니까 절반 가까이가 투표를 했다고 봐도 되겠죠.
네. 지금 6시까지 하면은 40% 가까이 가지 않겠냐는 게 일반적인 예상인데 3시 현재 35%가 넘었으니까요, 지금.
예, 그래서 네, 유용화 교수님, 이번 사전 투표가 이렇게 높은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네. 네. 그거는 제가 봤을 땐 지금 이제 여기가 초심님이 응징이 아니에요, 응징.
예,
저는 유권자들이 응징하러 나갔다고 봅니다.
윤석열 찍으러 간 건 아니고요.
응징하러.
<laughs> 윤석열을 응징으로 갔다.
야밤에 기습단이라.
야, 말씀만이라도 고맙습니다.
아니, 저는 실제로 그렇다고 봐요.
<laughs> 그 분석 좀 한번 해주세요.
왜 그러냐면, 저도 여러 가지 문자도 받고 통화도 했는데 그 얘기 어떤 분이 이런 얘기가 하시더라고요.
예, 예,
내가 그 야밤에 그 기습, 야합, 국민을 속이고 우롱하는, 국민을 무시했던, 아니 대통령은 우리가 뽑는 건데 지네들끼리 대통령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도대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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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나 기분 나쁘고 불쾌하니까 가서 투표하고 나 샤워하니까 좀 기분이 풀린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에 숨어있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주인인데, 내가 주권자인데, 우리가 대통령을 만드는 사람들인데 왜 니네들끼리 밤중에 모여갖고 2시간 동안 그것도 어디 장제원 누나 집에서 모여갖고 이렇게 하느냐.
예. 음, 음.
진짜 불쾌하고 분노 치민다. 그래서 나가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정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봐요.
믿기지가
저도 그렇게
아니에요.
않아서.
봅니다.
네.
야, 정 회장님도 그렇게 봐요.
저렇게 그러면요.
네.
맞습니다.
아전인수 아니에요?
그게 얼마나 분노 아니에요.
아전인수.
그건 사람 생각.
아, 저기 안철수가 윤석열하고 이렇게 단일화 했으니까 윤석열 찍으러 막 안철수 지지하던 사람이 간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 지금
근데 사실은 어저께 안철수가 이제 안철수 후보도 아니고 철수가 그 사람 비하 받아도 마땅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 어떤 돌아가신 분 유지를 받들겠다. 또 국회 정론관에서 국민들한테 국민 대약속했잖아요. 이거 배신한 거는 맞아 죽어도 싸다. 좀 저속한 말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저께 안철수가 무슨 사과 방송한다고 유튜브에 방송을 틀었는데 그냥 거기에 댓글이 난리가 아니고 오늘도 제가 여기 나오기 전에 들어가 봐가지고 댓글을 좀 봤는데 이런 댓글이야.
댓글이 난리가 아니에요, 댓글이. 네. 네.
철수야 너 때문에 내가 이재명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재명 찍으러 갔다. <laughs> 팔순 어머니한테 내가 용돈을 주고 안철수를 찍으라 했는데 네가 그래가지고 내가 용돈을 계속 줄 테니까 이재명 찍으라고 할 거다 이런 댓글도 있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안철수 현상 때문에 사전투표가 높다는 말씀이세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안철수는 이미 제가 좀 규정을 내리면 안철수의 정치적 생명은 전 끝났다고 봅니다.
끝났죠.
아니 정치인이 뭐예요? 국민한테 신뢰를 얻어야 되는데 이거 완전히 거짓말뿐만 아니라 배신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철수 개 못 준다, 철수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그리고 노회한 여우다 뭐 그런 얘기들이 별칭들이 막 붙더라고요 지금.
예, 예.
그런 걸 보면서 때 국민들이 이제는 안철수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저버렸다.
근데 이번에 예,
그래서 이제 안철수가 원래 자기 지역 노원에서 유세하려고 했잖아요.
예.
못하는 거예요 거기서 감히.
오늘 했는데요. 확인했어요.
이천 가서 했어요.
이천 가서
이천 가서 국민의힘 지지자들만 모인 데서.
계란은 혹시 안 날라왔대요?
노원 가서 했으면 돌멩이가 날라왔겠죠. 아니 국민을 갖고 논 거 아니에요. 그 TV 토론까지 다 해놓고 마치 그냥 자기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 여러분 도와주세요, 뭐 표 주세요 해놓고 그런 다음에 밤에 싹 가서 말이죠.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어요. 이러한 정치 행태와 이런 문제는 진짜 이거는 근절돼야 됩니다. 앞으로 국민들이 이건 심판하러 지금 가시고 있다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안철수가 철수가 이제 나이도 나보다 어리고 나만 또 그 어떤 뭔가 없나 봐요.
네.
신뢰성도 떨어져서 그냥 철수라고 불러도 되겠는데 철수가 이렇게 국민을 배신하고 돌아가신 분까지 팔아가면서 이렇게 하다가 윤석열한테 간 이유가 어저께 그저께 민주당 그 원내대표 하는 얘기가 협박을 당한 것 같다는 얘기도 하는데 그 당시에 기자회견 할 때 눈빛을 보니까 막 굉장히 두려워하는 눈빛이고 그랬거든요. 당황하고 그 협박 혹시 당한 거 아닙니까?
그 안철수 엑스파일이라 그래서 초심 못 보셨어요?
예. 혹시 아세요? 그 뭐예요?
아니 제가 <laughs> 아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지.
그거 좀 하나 좀 짚어주세요. 예. 뭐예요? 저는 아예 쳐다도 안 봤는데 뭡니까? 예.
근데 뭐 40까지 된다고 그러는데 하여튼간에 뭐 보지는 못했는데 그런데 이게 패턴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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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패턴이 있냐면요. 그러니까 검찰들이 수사할 때 관행이 있잖아요.
예,
뭐 이제 뭐 비리 같은 거 딱 주면서 너 이거 불러내, 어? 불어.
이 검찰의 관행 수사 방식이 있고 특수부 검사들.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지난번에 그 이준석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 대표 그 대전지검에서 성매매 의혹 있다고 가세연에서 발표했잖아요.
예, 예.
처음에 가세연에서 발표하고 그 다음에 그게 문제가 되니까 그 당시에 기억하시겠지만 이준석과 <clears throat> 윤석열이 굉장히 그 씨름할 때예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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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서로 간에 갈등 일으킬 때예요.
예.
그런데 그게 발표되고 난 그게 문제가 언론에 보도되고 난 이후에 이준석이가 꼬리를 내립니다. 타협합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언론에 났을 때 그 성매매 의혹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장 주감지검에 넘겼다고 그랬는데 이준석과 윤석열이가 타협하면서 이게 지방 서울경찰청으로 내려갑니다.
예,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저도 그래서 가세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봤어요.
예.
그랬더니 이 야밤 기습 단일화 하기 이틀 전에 가세연에서 안철수 엑스파일 얘기를 합니다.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용은 얘기 안 하고 까겠다, 이게 있다 하면서 얘기해요. 어느 유튜브나 어느 언론도 안철수 엑스파일 얘기를 안 해요. 그런 다음에 이게 그 다음에 야밤에 단일화를 한단 말이죠.
예.
근데 하여튼간에 뭐 그게 뭔지 뭐 모르고 하여튼 여러 가지 얘기는 들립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안철수라는 인물이 10년 전에 자기 정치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예.
새로운 정치 한다고 그랬어요.
예.
새 정치.
새 정치 한다고 그랬어요.
예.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또 다,
마지막이 추잡한 정치가 됐어요.
추악한 정치.
예.
협작질.
저는 그래서 이러한 정치 형태는 정말 제가 정치에 대해서 뭐 연관성도 있고 정치학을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 정치사에서 이러한 형태는 진짜 근절돼야 된다. 다시는 나타나서 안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재명 후보의 결선 투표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거야말로 이거 제도화 시켜야 이러한 밀실, 거래, 이러한 단일화 가능성은 없어진다. 응? 이재명의 정치 개혁이 상당히 옳은 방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개벽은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직후부터 시작되어 구속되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한 안티 이명박 투쟁의 역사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분향소를 침탈한 천인공노할 사건과 독도 소송을 함께한 이재명의 이야기, 그리고 이명박 독도 발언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을 저격한 김부선의 실체가 궁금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이 백은종을 사찰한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개벽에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시민운동가 백은종과 서울의 소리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